허진의 Ani Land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솝우화 백삼십일 화 거칠고 어린 황소. 한 농부가 거칠고 길들이지 않은 황소를 순한 소들과 함께 기르기 위해 황소에게 멍에를 씌우려고 하였습니다. 자기에게 멍에를 씌우려 한다는 걸 눈치챈 어린 황소는 멍에의 끈을 벗으려고 몸부림치며 자기 주변에 있는 것을 뿔로 사납게 받았습니다. 황소가 거칠게 날뛰는 것을 본 농부는 황소의 네 발을 묶고 뿔을 잘라내었습니다. 그렇게 하면 황소가 순해져서 더 이상 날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였습니다. 그렇게 농부는 황소에게 다시 멍에를 씌우고 밭을 갈기 시작하였습니다. 하지만 황소가 흙을 마구 헤집고 발길질하는 바람에 농부의 얼굴에 흙투성이 되었습니다. 농부가 크게 화를 내면서 말했습니다. 이 황소에게는 두 손 들었어. 이놈은 좋게 말로 달래도 소용없고 아프게 매질해도 소용없어. 백정한테 보내는 수밖에 없겠어.